디테일이 살아있어. 갑자기 언론사에 웬 전투기? 헤럴드 7대1 저 모델이, 아, 헤럴드랜다. KFX 7대1 저 모델이 헤럴드로 조만간에 오기로 지금 약속을 하는 그 조인식 현장입니다.
조만간이면 혹시.
여기서 new 버전으로 바꿀 때
힘차게 비상하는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입니다.
한국항공 고정자산 처분 품의서를 받아서 헤럴드 경제 지정 기부 접수토록 하겠습니다. 잘 전시하고 잘 활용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C103 모델. 네. 가장 멋있는 비율은 약간 상승. 지금 장착하고 있는 게 2000파운드 폭탄인데 GPS로 유도돼서 들어가는 2000파운드짜리 폭탄. 디테일이 살아있어. MFD 화면이 실제 KF-21하고 많이 닮아있는 것 같아. 뭐 똑같지는 않겠지만. KFX 개발 과정에서 탐색 개발이 끝나고 체계 개발 진입할 때에 구상했던 형상이 되겠고, KF-21 모형하고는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크게 차이는 없고 단순히 이제 세밀한 부분에 이 모형을 기반으로 해서 KF-21이 출고가 됐고 22년 5월에는 비행시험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겠죠. 장착된 무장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입니다. 2000파운드급 GPS 유도 폭탄, 수입 폭탄이긴 한데 지금 우리도 개발 중에 있는 장거리 공대지 유도 폭탄, 그래서 GPS INS로 해서 장거리를 날아가서 표적을 공격할 수 있는 유도 폭탄이 되겠고, 이게 내비게이션 포드로 해서 초저고도부터 고고도까지 정확한 지점을 찾아갈 수 있는 장비, 그리고 이거는 근거리 또는 중거리에서 표적을 정확하게 찾아가지고 조종사 화면에 시연시켜 줄 수 있는 공대 공용으로도 쓸 수 있지만 주로 공대 지용으로 표적을 식별하는 장비가 되겠고, 이 밑에 있는 이제 4개의 미사일, 중거리 공대 공 미사일 60마일에서 100마일 가까이 있는 적기를 격추시킬 때 할 수 있는, 그래서 공대 공으로 임무로 나갈 때 중거리 또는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이렇게 4발씩 달고, 그다음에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2발 달고 이렇게 나가면 무서운 게 없죠. 누구든지 다 덤벼라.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걸 개발했다고 하더라도 F-15나 16에는 이런 장비들을 개발했을 때 달아볼 수가 없었는데, 이 플랫폼을 우리가 개발했기 때문에 이 개발에 성공하면 항전 장비들, 공대공, 공대지 폭탄들을 우리가 개발해서 실제로 운영을 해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를 얻게 된 겁니다. 사천까지 안 내려가셔도 헤럴드에 오시면 기념관에서 멋진 기념사진 하나 찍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부사장님, 아 이거구나.
드디어 왔습니다. 이제
아, 부사장님은 공군, 예? 장군 출신님이신데 유명한 이거 지금 유튜버세요. 이 방향이 코리아 헤럴드가 딱 이륙하는 그 느낌인데?
역시 코리아헤럴드 대표님은 또 코리아헤럴드만 생각하시는. <laughs>
<laughs> 아, 멋집니다.
지나가던 행인분이 오셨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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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주 지금 출연하고 계신 거고요. KF-21 보라매 사이즈는 7분의 1.
아, 이게 국산화율이 65%나 돼요?
비용 기준 했을 때 밑에 이제 영문으로 안내가 돼 있는데, 영어로는 이제 그 우리 코리아헤럴드 쪽에서 나오셔가지고 아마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아, 영어로도 좀 설명해 주시죠, 영어로도.
이제 제대로 작품이 딱 완성됐네. 괜찮죠? 이 그림? 여기 와서 딱 써보세요. 이제 회사를 방문하신 분이 와서 기념 촬영을 딱 하겠다. 자, 셀카 딱 이렇게. 그림 괜찮네. 설명도 나오고.